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드라마 로스쿨 칠 회에서 팔 회까지 리뷰 중에서 전예슬 무죄다 입니다. 초반 우려에 비해서 기대 이상으로 상당히 괜찮은 드라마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드라마에서 생각해 볼 만한 부분들이 많아서 짧은 영상으로 몇 개를 만들어 보려 합니다. 팔 회 마지막 장면에 자신의 아버지 고영수 국회의원을 욕보였다고 양종훈 교수를 없애려는 고영창이 여자친구 전예슬에게 성관계 동영상을 유포하겠다고 위증을 하라고 협박합니다. 성관계 동영상을 유포하겠다는 협박이 너무도 두려웠던 전예슬은 고영창과 검사가 써준 각본대로 양종훈 교수가 마약을 넣는 것을 보았고 무덤까지 입 다물고 가지 않으면 널 가만두지 않겠다고 했다고 위증을 하다가 결국에는 죄송해요. 아무것도 묻지 말아주세요. 나 더 이상 못하겠어. 법조인이 되겠다는 내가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죄송합니다. 제가 정신이 나갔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위증을 번복했습니다. 하지만 고영창이 전예슬을 찾아와서 발을 밟으면서 성관계 동영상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려 하자 전예슬은 몸싸움을 했고 떨어진 휴대폰을 주우려고 서로 밀치다가 고영창이 넘어지면서 머리를 부딪혀 쓰러졌습니다. 놀란 전예슬이 솔 A에게 전화를 걸려는데 양종훈 교수가 그 전화를 가로채면서 끝났습니다. 고영창은 죽을까요? 식물인간이 될까요? 죽어도 싼 진짜 못난 놈, 진짜 못된 놈인데 살았다면 고영창은 어떻게 처벌될까요? 성관계 동영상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한 혐의로 기소된 이십 대 사회복무요원에게 형사처벌을 받은 전력이 없고 대화하는 과정에서 우발적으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인다면서 징역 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한 경우가 있는가 하면 아, 동영상을 팔아서 번 돈으로 벌금 내면 되겠네 라며 법을 경시한 경우에는 징역 팔 개월 실형에 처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전예슬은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요? 이리저리 살펴봤는데 전예슬은 무죄가 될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형법 이십일 조 일 항에는 현재의 부당한 침해를 방해하기 위한 행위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 때는 벌하지 아니한다고 정당방위를 규정하고 이 항에는 방해행위가 그 정도를 초과한 때에는 정황에 의하여 그 형을 감경 또는 면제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삼 항에는 방어행위가 정도를 초과한 경우라도 그 행위가 야간 등 불안스러운 상태에서 공포, 경악, 흥분 또는 당황으로 인한 때에는 벌하지 아니한다고 과잉방위라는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먼저 요즘은 성범죄에 있어서 정당방위를 예전보다 훨씬 더 적극적으로 인정하려는 경향입니다. 오십육 년 전인 천구백육십사 년 십팔 세 여성이 자신을 성폭행하려던 이십일 세 남자의 혀를 깨물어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자른 혐의로 부산지법에서 징역 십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었습니다. 정당방위도 과잉방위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작년에 칠십 세가 된 이 여성이 오십육 년 만에 정당방위의 인정을 위한 재심을 청구했습니다. 또 작년에 황령산 혀절단 사건이라고 비슷한 사건에 대해서 경찰에서는, 어, 정당방위를 넘어서는 과잉방위지만 형법 이십일 조 삼 항에 따라서 면책되는 행위로 판단해서 검찰로 넘겼는데 부산지검 검찰에서는 방위행위가 과하지 않았다고 아예 정당방위에 해당해서 무죄라고 판시했습니다. 성관계 동영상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하는 이런 리벤지 포르노 사건에서도 동영상이 유포되면 회복하기 힘든 급박한 위험이 인정되니까 정당방위를 적극적으로 적용해서 전예슬은 무죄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다소 딱딱한 내용이지만 궁금해서 영상으로 짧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드라마 로스쿨 칠 회에서 팔 회까지 리뷰 중에서 전예슬 무죄다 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제겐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